첫 번째는 항암 호르몬이 기존의 KB, 흥국, 농협에 의해서 롯데도 항암 호르몬 보장이 된다는 거. 두 번째, 타산의 유사암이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만 되지만 흥국에 이어서 손해보험 두 번째로 갑기경제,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이 보장이 된다는 거. 세 번째는 국내 최초로 반갑습니다. 아, 깜짝이야. 자, 오늘 저 보험왕이 설명해 드릴 내용은 암 주요 치료비. 에이, 저 보험왕 암 주요 치료비 일단 재작년에 출시가 돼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했잖아. 또 식상하게 암 주요 치료비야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웬일이야. 자, 25년 1월달, 이번 달이죠. 따끈따끈한 신상품이 롯데 손해보험, 빼빼로 맞는 회사가 어디죠? 롯데. 네, 롯데에서 신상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암 주요 치료비인데요. 그 전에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보다 매우 좋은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암 주요 치료비 급여, 비급여, 일단은 비례형 작년 11월 달에 금융감독원의 깜짝 발표로 없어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밖에 없어요. 정액형. 그런데 정액형 중에서도 일단은 보험료가 저렴해야 돼요. 웬일이야. 자, 이번에 따끈따끈한 신상품 롯데손해보험요. 갑상선 그리고 기타 피부암 외에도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경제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생명보험 손해보험사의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 일단 그 전에 비례형도 갑기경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은 흥국화재밖에 안 됐어요. 하지만 롯데손해보험에서도 흥국화재를 어떻게 보면 잡으려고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유사암의 이 두 가지를 포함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장점은 예전에 작년 6월 달에 최초로 우리 항암 호르몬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특히 여성 유방암 걸리고 나중에 절제하고 거의 5년, 10년 동안 항암 호르몬 치료해야 되는 우리 타목시펜, 특히 항암 호르몬 보장이 되는 회사가 그 전에 KB손해보험밖에 없었어요. 자, 이번에 세 번째로 롯데손해보험에서 항암 호르몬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회사가 드디어 롯데손해보험의 3등으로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생명보험사에도 업계 최초로 삼성생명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자, 갑기경제, 유사암 4가지가 보장이 되면서 또한 롯데에서는 항암 호르몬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미친 대박인 상품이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업계 최초로 암 주요 치료비, 암 주요 치료비에 특히 세 가지가 보장이 되죠. 저 보험왕이 흔히 얘기했던 약방수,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암수술 이 셋 중에 하나만 하면 우리가 정액형 이제 2천만 원, 3천만 원 가입된 금액만큼 보장을 연간 1회만 보장이 되잖아요. 롯데손해보험은 국내 최초로 암수술 시에 말 그대로 3천만 원 가입을 해놨다. 암수술 시 3천만 원 나가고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항암 치료를 받으면 3천만 원 또 나갑니다. 이번에 롯데손해보험은 우리가 2대 주요 치료비처럼 비슷하게 일단은 암수술하면 3천만 원 나가고 항암 방사선이나 항암 약물 치료, 항암 치료하면 따로 3천만 원, 각각 3천만 원씩 최대 6천만 원 10년간. 거기다가 갑기경제 보장이 되고요. 항암 호르몬 보장이 되다 보니까 완벽 그 자체예요. 자, 항암 호르몬도 보장이 되는 건가요? 일단 KB 흥국화재 이어서 세 번째로 롯데손해보험에서도 25년 1월 달에 야심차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롯데는요, 지금 신상품 나온 거고요. 요거는 이제 급여 비급여가 상관이 없어요. 약방수기 때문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제가 설명해 드린 건 2대 주요 치료비 급여 비급여가 지금 판매가 지금 한화생명도 그렇고 그다음에 흥국화재도 그렇고 조만간 없어질 예정이니까 일단은 2대 주요치료비 말고 암 주요치료비 신상품은 아직까지 없어진다는 내용은 없다는 거. 네, 의무가입이 없어요. 그래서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준비하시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롯데손해보험 암 주요 치료비 일단은 세 가지 장점, 갑기경제되고 그 다음에 정액형 3천만이 항암 호르몬 보장이 되고 마지막 하나 암 치료나 암 수술 두 가지를 1년에 같이 해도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laughs> 네, 있다. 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암 주요 치료비는 내가 가입하고요. 진단은 받을 시점부터 1년. 내가 만약에 2025년 5월 달에 진단받았다. 그러면은 2026년 5월 달까지가 1년으로 봐요. 그래서 최종 진단받고 10년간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건데요. 1년에 한 번씩 내가 뭐 암으로 인해서 수술을 하겠죠. 수술하면 가입된 금액이 3천만 원이다. 일단 진단비처럼 3천만 원 나가요. 근데 1년 이내에 내가 항암 치료했다. 그 3천만 원 또 나가요. 그 6천만 원 받는 거죠. 만약에 내가 내년에 내가 뭐 암 수술을 한 번 했으니까 항암 치료를 또 했다. 또 3천만 원 나가요. 병원비가 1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금액 상관없이 약방수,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암 수술 이 셋 중에 하나만 해도 이제 3천만 원 가입 금액이 10년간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이에요. 자, 중요한 건 제가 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여성 부동의 1위가 무슨 암이죠? 유방암이에요. 자, 유방암 진단받고 수술하잖아요. 타목시펜이라는 약을 복용을 해요. 약값은 5, 6만 원밖에 안 되는데요. 항암 호르몬, 특히 대표적인 타목시펜 약을 1년에 한 번씩 처방을 받았다. 그러면은 3천만 원 받고, 내년에 3천만 원 받고, 내후년에 3천만 원 받고, 10년간 3천만 원, 즉 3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타목시펜 약은요, 5년이나 10년 의무적으로 복용을 해요. 유방암은 남자도 걸리지만 극소수긴 하죠. 하지만 남성분들 요즘에 전립선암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전립선암으로 항암 호르몬 복용을 하면 3천만 원씩 10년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급여 금액이 100만 원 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정액형으로 갈아탈까 고민 중이에요. 정액형으로 일단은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서로 뭐 왜냐면 예를 들어서 중입자치료, 전립선이나 중입자치료 맞다. 거의 500만원, 500만원 10회 5천만원 정도 드는데요. 그러니까 비례형과 정액형 같이 가입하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일단은 추적 관찰하면 고지하면 표준체는 유방 쪽으로 정기간 평생 보장을 못 받는 조건으로 가입이 돼요. 간편보험으로 가입을 하신다고 하면 일단 기존에 꾸준히 추적 관찰했으면 일단은 고지사항에 포함이 안 되다 보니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고지사항에는 포함이 안 된다는 거. 3개월 이내 갔다 할지라도 그 전에 6개월이나 1년 전에 가셨으면 꾸준히 가셨기 때문에 고지사항에는 포함이 안 돼요. 통원치료는. 그래서 일단은 가입하시고 나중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지만 보험료가 좀 비싸다는 거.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요즘 전립선, 요즘 중입자 치료 많이 해요. 아니면 표적, 약물, 비급여 부분 이런 또 병원비가 몇 천만 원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그걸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비례형도 유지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근데 이런 것도 모두 다 일단은 지금 롯데는 급여 비급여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롯데 것도 가입해도 중복 가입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팩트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상품 내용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가 가능했습니다. 자, 1월 달에 드디어 항암 호르몬 치료제 타목시펜, 유방암 걸리면 5년에서 10년 복용하죠. 무조건 복용합니다. 타목시펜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신암 주요 치료비 치료별 연간 1회, 그전에는 약방수죠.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그 다음에 항암 방사선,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 그 다음에 암수술, 이 약방수 셋 중에 하나만 하면 연간 1회, 이 세 개 다 해도 한 번밖에 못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1월 15일부터 네, 롯데가 31일까지 뭐 지금 자녀, 간편, 텐플러스, 더채움, 더클림에서 질병수술비가 한도가 올라갔어요. 그전에는 질병수술비가 30만원이었는데요. 지금은 한도가 50만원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올리스크, 특정 제외, 종합까지 해서 동양생명처럼 80만원으로 한도가 올라갔습니다. 수술비가. 또한 1종도 20에서 30으로 올라갔고요. 2종도 30에서 50으로. 그래서 대장 용종 제거하면 위아래 합산해서 일단은 100만원, 50만원 질병수술비 올리스크 50만원, 그 다음에 밑에 2종, 네, 그래서 위용종, 대장용종 50이기 때문에 둘이 교차로 크로스로 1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자, 2월 1일 질병수술비가 보험요율로 정말로 축소가 됩니다. 어깨 누적도 150만원. 다음 달부터 질병수술비도 어깨 누적이 많이 내려가고 질병수술비도 지금 한시적으로 30에서 50 올렸는데 다음 달은 무조건 내려갑니다. 그리고 종수술비도 다시 원상복귀돼서 지금은 50인데 내년부터는 30으로 다시 내려가고 보험료도 인상이 된다고 하니까 정말 마지막 기회. 그래서 수술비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일단 롯데에서 종합, 그 텐플러스, 네, 그리고 간편, 자녀, 어린이, 종합 88 이 모두가 암 주요 치료비가 드디어 출시가 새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그전에는 필수가입이 일반암, 유사암을 최소 100만원 넣어서 가입이 되는데요. 이러한 불필요한 특약을 다 없애고 지금 현재는 단독으로 일반암 주요 치료비와 유사암 주요 치료비 이 부분만 아주 실속 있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2월 1일부터는 가입 금액이 하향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반암 3,000, 예, 정액형이 되는 게요, 2,000으로 다시 1,000만원 내려가고요. 그래서 유사암 주요 치료비 일반암의 20%만 가입이 되죠. 요 부분들도 600에서 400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그 전에 좋은 시기 때 가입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롯데손해보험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 비례형은 다 없어졌죠. 롯데로 가입했더니 2배 보상을 받았어요. 왜냐고요? 네, 자, 롯데는 내가 만약에 올해 가입을 했는데 암 수술했어요. 3천만 원 나오고요. 항암 치료나 항암 호르몬이나 할 때 어떤 치료를 또 받았어요. 위아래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6천만 원. 하지만 오른쪽에 훈구화재는 한 번밖에 못 받고요. DB손해보험도 2천만 원 한 번밖에 못 받아요. 자, 유사암 같은 경우도 수술이든 치료든 각각 합의 1200만 원까지 보장이 되지만 훈구화재는 600, DB손해보험은 400. 또한 보장 범위도 흥국화재가 그 전에 갑기경제가 됐었죠. 나머지 모든 손해보험은 갑기만 돼요. 롯데손해보험도 갑기경제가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자, 항암 호르몬 치료 흥국화재도 됐지만 롯데도 같이 된다. 하지만 DB나 나머지 보험회사들은 항암 호르몬이 안 되고 KB만 된다. 하지만 KB는 경제가 안 되고 갑기만 되죠. 그래서 갑기 경제 다 되고 일단 항암 호르몬 되고 그 흥국이랑 롯데. 하지만 흥국이 솔직히 보험료는 더 저렴해요. 하지만 암수술이나 암치료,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이 모든 적인 부분을 보장을 받기 원한다고 하시면 롯데가 좀 더 유리하다. 물론 보험료는 좀 더 비싸요. 최대 보장 금액은 10년까지 보장이 됩니다. 약 7억 2천만 원. 7억 2천만 원. 하지만 흥국화재는 일단은 3억 6천만 원만 되고요. 나머지 손해보험은 2억 4천만 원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일단은 여기서 보면 3호텐 혹은 3호텐 고지하면 지금 이제 한시적으로 3호텐이 3텐텐처럼 보험료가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고요. 암 주요 치료비 65세까지는 3천, 66세에서 90세까지 가입이 돼요. 롯데가 원래 60세 이상 분이신 고연령자분들은 정말 롯데로 많이 가입해요. 왜냐면 보험료가 정말 저렴하거든요. 자, 2대 주요 치료비 정액형도 90세까지 3천만 원. 그리고 2대 혈관 진단비는 65세는 3천, 80세까지는 2천, 90세까지는 1천만 원 요렇게 가입이 가능하고, 또 신상품으로 독감 진단비도 20만원, 베일에 요즘에 유행이죠. 100만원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뭐 운전자도 비탑승 뭐 이것도 DB손해보험 쫓아해서 나왔는데 업무상 과실 치상 벌금 2천만원 신설이 됐고, 택시도 자부상이 30만원 가입이 됩니다. 자, 영업용 택시나 영업용 운전자는 10만원밖에 안 됐다가 롯데는 영업용도 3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여기 보면 메리츠, DB, 한화, 롯데, 흥국, 현대, 농협, 삼성, KB, 한화, MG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보장기간도 5년, 10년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롯데는 딱 10년간만 있다는 거. 이게 매우 큰 장점이고요. 일반암 나머지는 2천만원. 근데 롯데손해보험은 수술하면 3천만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술하면 3천만원, 항암치료나 항암 방사선 하면 또 3천만원, 6천만원까지 되죠. 나머지 보험사들은 2천, 3천, 여기서 연간 한 번밖에 보장을 못 받아요. 하지만 롯데는 최대 6천만원까지 가능하다는 거. 자, 유사암 타사는 다 400이에요. 그죠? 근데 롯데는 600, 600 이렇게 보장이 되고, 농협, 삼성, KB, 한화, MG는 다 600, 400 요런 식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자, 유사암 범위 보면 나머지는 다 갑기만 돼요. 그죠? 근데 흥국이란 롯데만 갑기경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모두가 보장이 된다는 거. 자, 항암 호르몬도 지금 롯데와 흥국, 그 다음에 농협과 KB만 돼요. 최대 금액은 나머지는 다 2, 3억 언저리. 롯데는 여기 보시면 7억 2천만 원까지 높은 한도로. 그리고 어깨 누적도 역시 타사 없다. 지금 MG와 그 다음에 DB손해보험만 어깨 누적이 있습니다. 자, 표준체 90일 면책기간 이거 다 동일하고요. 감액기한은 다 없어요. 그리고 유병자 같은 경우는 90일 똑같이 있지만 일단은 감액은 50%가 있다. 이런 부분들. 자, 나머지 회사에 비해서 5가지의 장점이 있죠. 흥국은 4가지, 그 다음에 현대는 2가지. 근데 보험료 저렴한 거 원하시면 흥국이 훨씬 더 저렴해요. 그런데 아무래도 암수술, 암치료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싸면서 좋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롯데가 좀 더 유리하다는 거. 자, 롯데 거 유병자 2번 보장해주는 암주요 치료비, 거기다가 질병 후장애까지 같이 넣어서 또 가입이 가능합니다. 추천 플랜은 310, 510, 310, 3510, 20년 갱신, 질병후장애 3%부터 100% 3천만 원 넣고요. 일반암 주요 치료비도 1천만 원 넣고 갑기, 경제 모두 다 600만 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위암으로 위절제를 했어요. 후 항암 치료받고 나중에 후유증이 발생이 되면 롯데는 암주요 치료비에서 2천만 원, 1천만 원 두 번 나가고, 그 유병자 질병후장에서 역시 1,500만 원, 위를 50% 이상 절제하면 후유장애 30%가 나오니까, 그래서 55세에서부터 60세까지도 거의 2, 3만 원대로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된다는 거. 치료 범위는 암수술 보장이 되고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호르몬 모두 다 보장이 됩니다. 보장 방식은 일단은 암수술과 그다음 나머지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호르몬 치료 묶어서 1회, 그래서 두 번까지 보장을 연간 두 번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나머지는 한 번밖에 보장이 안 돼요. 그리고 최대 보장도 7억 2천, 나머지는 3억 2억이기 때문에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죠. 약 두세 배 정도 높게 보장을 10년간 받을 수가 있. 갑기 유사암, 이 갑기 경제, 이 유사암도 면책기한이 없어요. 예, 면책기간이. 타사는 90일 면책기한이 있기 때문에 이 다방면에서 롯데가 역시 짱이다, 찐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표준체는 최소보험료가 3만원, 유병자 간편보험은 최소보험료가 2만원으로 시작이 됩니다.
50세 남성 기준으로 상해 후유장애 최소 100만원, 그리고 상해 사망 최소 100만원 가입이 되고요. 납입 지원, 납입 면제 가능합니다. 네, 가입 되시고요. 네, 가입 되시고요. 네, 가입 되시고 그거 외에 그 다음에 갑기경제 모두 다 암주 치료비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요렇게 해서도 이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암주 치료비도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자, 31,000원, 31,000원대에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암주 치료비 지금 여기 보시면 1,200만원 넣었는데 최대 3천만원까지도 가입이 가능해요. 근데 최소 보험료가 3만원이다 보니까 3만원을 맞춰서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20년 날 90세 만기로, 그래서 요거는 3천만원 넣을 수가 있는데 지금 1,200만원만 넣어드렸어요. 왜냐하면 유사암을 최대로 넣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상해후장애 의무로 100만원, 상해 사망 100만원 넣어드렸고요. 자, 지금은 다른 보험회사들의 암 주요 치료비 넣게 되면 암 진단비를 의무적으로 넣어야 되는데 롯데는 한시적으로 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를 안 넣으셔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1200, 여기 1200 합사해서 2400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면책기간 90일 똑같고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유사암. 그래서 여기서 갑기경제 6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상해 중환자실 입원일당 이거는 의무이기 때문에 넣어드렸어요. 50대 남성 기준으로 31,437원으로 표준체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다음은 50세 여성 기준이에요. 50세 여성 기준으로 일단 상해 사망 후유장애 100만원 최소로 넣어드렸고, 그다음에 납입지원 특약 넣어드렸고요. 일반암 진단비 그래서 1600이죠. 1600인데 항암 호르몬, 항암 방사선, 암수술, 네, 그래서 각각 하면 2배 나오기 때문에 총 얼마다? 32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갑기경제로 이제 약방수하면 정액형 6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암수술이든 방사선 치료든 하면 각각 그래서 총 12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역시 50세 여성 기준으로 표준체 31,751원으로 이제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넣으셔도 매우 매우 좋다라는 거. 일단은 약관에 의거해서 보험금이 나오기 때문에 약관을 보면 된다라는 거. 일단은 일반암 주요 치료비예요. 예, 일반암 약관에서는 안 되고요. 일단 유사암 약관에서는 이 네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암수술과 암 특정 치료의 정의는 암수술 치료를 받으면 각각 연간 1회 일단은 보험금을 준다. 그리고 암수술 암 특정 치료에서 암 특정 치료를 받으면 연간 1회로 보장을 해준다. 네, 예를 들어서 2030년 7월 1일 날 여기 보시면 위암 진단을 받았어요. 진단을 받고 예를 들어서 2031년 1년 이내에 암수술 받고 항암치료 받았어요. 그러면은 암수술 1,000만원 나오고요. 항암치료 1,000만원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네.
위에 또 항암 약물 치료하고 방사선 치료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면 항암 약물 치료했으니까 1,000만 원, 항암 방사선 했으니까 같이 치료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보장이 안 되겠죠. 자, 일반암이라고 하면 암에서 갑상선암과 기타 피부암은 제외된 암을 말합니다. 암 수술 치료라 함은 정의예요. 일반암을 제거하거나 일반암의 증식을 억제하는 치료로서 의학적인 안전성과 유효성이 입증되어 임상적으로 통용되는 치료로 암 수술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암 특정 치료. 네, 암 특정 치료는 일반암을 제거하거나 일반암의 증식을 억제하는 치료로서 의학적으로 안전성과 유효성이 입증되어 임상적인 동용되는 치료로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치료를 말합니다. 자, 우리가 보상하지 않는 손해예요. 입증이 되지 않는 건 보상이 못 받아요. 면역력 강화 당연히 안 되죠. 암이나 암 치료로 인한 발생한 후유증 당연히 안 되고요. 영양제나 비타민 안 되고요. 호르몬 투약, 보신용 이런 것도 다 안 됩니다. 암수술, 암 특정 치료와 관련 없는 각종 진찰료, 입원료 요거는 보장이 안 된다는 거. 자, 타사들은 항암 호르몬, 항호르몬, 항암 호르몬은 보장이 안 됩니다. 암수술, 그 나머지 항암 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 항암 약물 치료 안에 항암 호르몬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수술에는 보건복지부 산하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 또는 이에 준하는 기관에서 안전성과 치료 효과 인정받은 최신 기술요법으로 생체 절단, 절제 등을 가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자, 수술에는 항암 방사선과 약물 치료는 제외됩니다. 항암 약물 치료함은 해당 치료 과목의 전문의 자격증을 가진 자가 피보험자의 일반암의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항암 화학요법, 항암 면역요법, 그다음 면역기 전에 이용해서 암세포를 제거하는 치료를 말하며 암세포가 없는 상태에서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약물, 여기 보면 뭐 암노바, 헬릭소 아니면 셀레나제 치료를 제외됩니다. 이번에 50대 남성 유병자 간편보험이에요. 자, 사망보험금 100만원 최소로 넣어드렸고 납입지연 의무이기 때문에 넣어드렸고 일반암 이제 1,000만원, 네, 정액형이죠. 1,000만원. 그래서 암수술하고 나중에 항암 방사선도 약물 치료하면 두 번 나온다. 네, 그래서 34,125원으로 남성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자, 여성 같은 경우도 50세 여성 기준이에요. 유병자 보험은. 그래서 28,414원이고 사망보험금 100만원, 그 다음에 납입지원 특약 넣어드렸고 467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 1,000만원 넣어드렸어요. 상해사망 100만원 넣어드렸고 보험료 납입지원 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일반암 주요 치료비 1,000만원이에요. 암 특정 치료하면 또 나와요. 총 2천만원. 타사들은 암수술이든 암 특정 치료든 약방수든 연간 한 번 하든 두세 번 하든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요. 일단 롯데는 두 번까지 나온다. 암수술은 말 그대로 절제, 절단. 암 특정 치료비는 세 가지가 있죠. 항암 호르몬, 그 다음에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치료. 이 셋 중에 하나만 해도 암 특정 치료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나온다.
1년 미만 시에 간편보험은 1년 미만 시에 50% 감액기한이 있어요. 지금 이제 갑기경제 보장이 되는 데가 흥국이랑 롯데밖에 없다. 나머지는 엄청난 손해율로 제자리암과 경계성 종양은 보장이 안 되지만 롯데와 흥국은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유병자 간편보험도 일단은 지금 약관 같이 살펴봐야겠죠. 똑같아요. 유병자 간편보험은 1년 미만 시에 50%, 1년 이후에 100%, 요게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감액기한은 표준체는 없고요. 유병자 간편보험에만 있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암수술비, 일반암을 제거하거나 일반암의 증식을 억제하는 거, 안전성과 유효성이 입증되는 거 다 알죠? 항암 약물치료, 그래서 항암 방사선과 항암 약물치료를 포함이 된다. 타목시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제가 다 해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자, 보상하지 않는 거, 식이요법, 명상요법, 암을 제거 또는 암의 증식을 억제하기 위하여 의학적으로 안전성과 유효성이 입증되지 않는 건 보상이 안 돼요. 안전성과 유효성이 입증이 돼야 보건복지부나 의료보험 적용이 돼요. 이미 비급여로 포함이 돼서 따로 급여는 보장이 안 됩니다. 자, 면역력 강화, 그리고 암이나 암치로 인한 후유증, 합병증 이런 거 다 보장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영양제, 비타민 이런 것도 안 되고요. 호르몬 투여, 보식용 당연히 안 되죠. 나머지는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어떠세요? 25년 1월달 야심차게 출시가 되는 암 주요 치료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항암 호르몬이 기존의 KB, 흥국, 농협에 의해서 롯데도 항암 호르몬 보장이 된다는 거. 두 번째, 타사는 유사암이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만 되지만 흥국에 이어서 손해보험 두 번째로 갑기경제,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이 보장이 된다는 거. 세 번째는 국내 최초로 타사들은 1년 이내에 약방수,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암수술 이 셋 중에 한 개 하든 두 개 하든 세 개 하든 한 번밖에 안 나오지만 롯데는 암수술 하면 한 번, 그 다음에 항암 방사선이나 항암 약물이나 항암 호르몬이나 그 셋 중에 한 번에도 각각 3,000, 3,000 합쳐서 6,000까지 두 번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게 이 세 번째의 매력 포인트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롯데 거 신상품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또 준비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저 보험왕 설계나 가입, 나중에 사후 보상관리는 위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 보험왕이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한 몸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최선을 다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저 보험왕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보험왕.